지금부터 서울특별시 합기도협회 제사 차 정기 승단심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삼 단 응시자 신은영. 바로 심사위원께 경례.
합기.
바로 단전호흡 준비. 일 회 시작. 바로 권술 준비. 상단 정권 지르기 오른쪽 하나,
야!
왼쪽 둘,
야!
아귀 목치기 오른쪽 하나,
야!
왼쪽 둘,
야!
수도치기 오른쪽 하나,
야!
왼쪽 둘,
야!
이지 찌르기 오른쪽 하나,
야!
왼쪽 둘,
야!
망치치기 오른쪽 하나,
야!
왼쪽 둘,
야!
중단 정권 지르기 오른쪽 하나,
야!
왼쪽 둘,
야!
중직권 지르기 오른쪽 하나,
야!
왼쪽 둘,
야!
장권치기 오른쪽 하나,
야!
왼쪽 둘,
야!
팔급 수평치기 오른쪽 하나,
야!
왼쪽 둘,
야!
돌아 수도치기 오른쪽 준비 하나,
야!
왼쪽 준비 하나,
야!
바로 발차기 하겠습니다. 발차기 준비.
야!
기본 발차기 뒤꿈치 차 올리기 하나,
야!
발등 찍어차기 하나,
야!
옆차기 하나,
야!
양발 복식 발차기, 조끼 지르고 뛰어 찍어차기 하나,
야!
좌우 옆차기 하나,
야!
조끼 지르고 뒤차기 하나,
야!
특수 발차기 하겠습니다.
뛰어들어가며 아, 뒤돌려차고 앉아 뒤돌려차기 우자세에서 한 발 안 나가고 바로 찹니다. 뒤돌려차고 앉아 뒤돌려차기 하나. 다음 발 바꿔서 뛰어들어가면서 뒤돌려차기 상단 하나. 다음 발 바꿔서 하단 뛰어들어가며 앉아 뒤돌려차기 하나. 바로 뒤쪽으로 갑니다. 자, 높이 구르기 하나. 달려와서 높이 구르기입니다. 높이 구르기 시작. 뒤로 이동. 멀리 구르기 시작. 차렷 경례 바로. 삼 단 응시자 신은영 바로. 호신술 심사 시작하겠습니다. 마주보고 차렷 경례 바로. 호신술 준비. 같은 손목수 밑배기 칼넣기 시작. 바로. 같은 손목수 밑배기 손등 제척 걷기 시작. 바로. 멱살수 옆잡기 돌아 장권 넣기 시작. 바로. 안손목수 팔굽 누르기 시작.
바로 선술 칼넣기 시작. 바로 차렷 경례. 바로 대련 심사 시작하겠습니다. 삼 단 응시자 신은영. 바로 마주보고 차렷 경례. 바로 맞대기 세 명이 같이 합니다. 준비 시작. 그만. 마주보고 차렷 경례. 바로.